여러분들, 오늘은 안녕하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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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오늘은 자, 생존 영상 2편을 찍을 겁니다. 예! 안녕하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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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네, 2편을 찍을 겁니다. 자, 총 4편으로 나눌 수 있을 것 같고요. 네, 일단 해보도록 하죠. 배고픔이 근데 왜 안 다는 거지? 렐렐렐레. 오늘은 자, 4개만 있으면 돼요. 1, 2. 그래. 이거 딱, 이거 딱. 이렇게요. 이렇게 하면 도끼를 저는 먼저 만듭니다. 도끼 만들고 또 도끼로 이렇게 캐고. 자, 이러면 나무가 공중부양이 되어 있습니다. 하하하. 안 웃긴 거 알아요. 하하하. 이거는 좀 화끈하게 한 세트 정도 캐볼까요? 같은 참나무가? 헐, 이거 뭐 이렇게 많지? 나무 한 세트는 오바인 것 같아서 그냥 15개만 캐죠. 네, 15개만 캘 거예요. 아!
일단 지금은 나무만 구할 거예요. 나무만 구할 거니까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는 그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잠시만요. 여기 한번 뛰어넘을게요. 어짜, 역시 진이의 클래스입니까? 나뭇잎 돌아다니기. 에이, 아 재밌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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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설치면 다이빙을 할 수 있겠지. 재밌다. 역시 진이는 예언자지요. 진이는 예언자. 제 본명은 김진입니다. 닉네임은 룸파지만 본명은 김진입니다. 자, 다음 시간에 뵙시다.